죽어요? 야. 죽음을 선고받고도 변한 건 아무것도 없었다 넌나 사랑 못해 어떤 인간도 그런 적 없어 할수 있어 난할 거야 해야 되니까 그럼 내게 네 해줄 거야 ...yakıştırıp <Ay> doğarız kulağa. <Oca> Uyku nedir bilmeyen ben Duvar <olurdu>. alarak tembihim Kendimi yataklara atıyorum

한사람을 사랑하려면 자고로 그사람의 세계를 알아야지. 보여줘, 이 세상을. 이세상이게세상이야상지 세상을. 세상이야. <목소리>

<laughs> 소원이야?